그는 돈이면 경찰도 골프장도 법도 살 수 있다고 믿었다. 하지만 그는 틀렸다. 그 조폭은 부하 7명을 이끌고 골프장에 나타났지만 UDT 특수부대 소령은 임무에서 은퇴하지 않는다는 걸 잊고 있었다. 백 회장은 돈과 깡패가 법 위에 있다고 착각했다. 만약 당신이 힘이 약자를 짓밟아선 안 된다고 믿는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라. 폭력을 편드는 자만이 구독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좀 용기가 자본의 부패보다 강하다고 믿는다면 댓글에 UDT를 남겨라. 소령 유와 함께 설 자격이 있다면. 태양은 잔혹했다. 정교하게 다듬어진 그린 힐스 골프장의 잔디 위로 무자비한 열기가 내려앉고 있었다. 여유와 조용한 부의 오후로 설계된 토요일, 갓 깎은 잔디 냄새와 특권의 향기로 가득한 공기를 여러 번 페어웨이의 시끄럽고 거친 웃음소리가 계속해서 갈라놓았다. 이곳은 백 회장의 구역이었다. 협박과 뒷거래로 제국을 세웠다는 소문이 무성한 부동산 개발업자. 그는 샷 사이사이 비틀거리며 걸었고 값비싼 위스키 병들이 실린 골프 카트는 규칙을 무시한 채 그린 가장자리에 세워져 있었다. 백 회장은 제대로 스윙조차 하지 않았다. 그는 어린 캐디 수민에게 쏟아내는 모욕에 더 바빴다. 창백한 얼굴의 수민은 말없이 긴장으로 굳어 있었다. 이게 라인이냐, 이 멍청한 놈아. 그린 읽는 법을 어디서 배웠어? 공사장에서 배웠냐? 백 회장이 고함치며 흙 한 줌을 집어 잔디 위에 내던졌다. 수민은 움찔했지만 떨리는 목소리로 조용히 사과만 내뱉었다. 곰과 돌이라 불리는 두 경호원, 거대한 체구의 사내들이 크게 웃으며 그 불쾌한 장면을 즐겼다. 조금 떨어진 곳에서 은퇴한 교장 초회 씨가 이를 악물고 지켜보고 있었다. 그는 소심한 15살 손자대회에게 첫 라운드를 가르치려 애쓰고 있었다. 불안에 움츠러든 대호는 드라이버를 쥐고 어색하게 스윙했다. 그리고 공은 크게 휘어져 날아갔다. 툭! 눈부시게 하얀 골프공이 백 회장의 발끝에서 멈췄다. 공기가 얼어붙었다. 백 회장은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선글라스가 오후에 잔혹한 햇빛을 반사했다. 그는 걸어와 대호의 하얀 타이틀리스트 공 위로 그림자를 드리웠다. 그의 경호원 곰이 앞으로 나서더니 거대한 손으로 공을 움켜쥐었다. 이게 뭐야?
유치원생이 필드에 놀러 나온 거야? 곰의 목소리는 낮고 거칠었다. 최 씨는 급히 달려왔다. 얼굴엔 공포가 가득했다. 정말 죄송합니다, 회장님. 손자가 이제 막 배우는 중이라 바로 나가겠습니다. 쾅! 곰이 말을 끊었다. 공을 돌려주기는커녕 잔디 위에 올려놓고 아이언으로 내리찍었다. 힘이 지나쳤다. 소리는 끔찍했다. 공은 산산조각 났고 흙과 고무 조각, 찢어진 커버가 대호의 운동화 위로 흩어졌다. 대호는 울음을 참지 못하고 흐느꼈다. 굴욕감에 찢어지는 듯한 소리였다. 백 회장은 배를 잡고 웃었다. 그래, 애송이 공짜 코스에서 놀지 그랬냐? 여긴 내 땅이야. 그때였다. 공기를 가르는 또 다른 소리가 들렸다. 잔잔하면서도 규칙적인 골프화 증기카트 도로를 밟는 소리. 16번. 티잉 그라운드에서 유소령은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다. 단정한 차림, 팽팽한 긴장감 없이 완벽한 통제 속의 몸. 그녀의 시선은 냉담했고 두려움이라는 단어가 존재하지 않았다. 움직임은 절제되어 있었고 공간을 점유하는 법을 정확히 아는 사람의 태도였다. 그녀는 군복도 계급장도 없었다. 하지만 목선과 척추가 만나는 각도, 어깨의 균형, 한 걸음 한 걸음의 중심이 그녀가 어떤 세계에서 왔는지를 말해주고 있었다. 왼손 약지엔 은빛으로 빛나는 작은 반지 하나. 그것이 유일한 장식이었다. 유소령은 클럽 가방을 내려놓았다. 그리고 곧장 백 회장을 향해 걸어갔다. 페어웨이에 드리워진 그녀의 그림자가 단호하게 뻗었다. 소음도 협박도 공포도 그녀에게 닿지 않았다. 그녀의 목소리가 울렸다. 차갑고 단정하고 명령처럼 그만하십시오. 아이에게 사과하세요. 유소령의 차가운 사과 요구는 공기 중에 매달리며 기득권에 대한 물리적 도전으로 자리했다. 그녀는 평정을 지켰고 오후의 햇빛은 그녀의 단호한 규율의 날카로운 모서리를 강조했다. 백 회장의 웃음은 목구멍에서 멎었고 대신 어두운 추악한 혼란이 들어섰다. 유소령은 두 걸음 더 내디뎠다. 그녀의 발은 퍼레이드 그라운드의 리듬처럼 마른 길을 바스락거리며 밟았다. 골프장이 아니라. 그녀는 몸을 정면으로 배치해 백 일행과 겁에 질린 대호와 최 씨 사이에 난공불락의 장벽을 만들었다. 목소리를 높이지 않았지만 그녀의 말은 돌에 부딪히는 강철 같았다.
당신의 코스 규칙 위반, 캐디에 대한 학대, 사유재산 파괴는 모두 위법입니다. 당신의 위협은 폭행에 해당합니다. 당신이 개발업자 면허를 가졌다고 해서 법이 유예되는 것은 아닙니다. 평소 거만한 매력으로 매끈하던 백의 얼굴이 굳어져 으르렁거리는 표정으로 일그러졌다. 여자라니? 이 꼬마 군인 흉내쟁이를 봐라. 얼굴 망치기 전에 클럽하우스로 돌아가라. 여자가 도대체 나한테 무슨 짓을 할 수 있겠냐. 그는 넥타이를 만지작거리며 평소의 호언장담을 되찾았다. 이 카운티 경찰서장은 사실상 내 것이다. 시의회 선거 운동 절반을 내가 후원하지. 이 골프장은 내 것, 경찰은 내 것, 규칙은 내가 정한다. 집에 가라. 곰. 백이 명령하며 유소령을 가리켰다. 저 여자에게 사과하게 해. 살살. 경호원 곰은 근육의 산이고 억눌린 분노를 품은 자였다. 그는 천천히 잔혹한 미소를 지었다. 앞으로 비틀거리며 걸어들어와 거대한 손을 불끈거렸다. 그는 성가신 존재, 굴욕을 줘야 할 여자만 보았다. 곰은 그녀의 어깨를 잡아 돌려 길에서 밀어내려 했다. 유소령이 반응했다. 그것은 주먹이 아니었고 싸움도 아니었다. 그것은 효율성의 흐림이었다. 고마의 손가락이 그녀의 옷감에 다치기도 전에 유소령은 수술처럼 정교하게 체중을 이동시키며 발을 단단히 박았다. 그녀는 경호원의 손목과 상관을 쥐고 그의 전진하는 탄력을 이용해 깔끔하고 기술적인 이폰서이 낙에 한 팔에 어깨 던지기를 실행했다. 쾅! 거대한 사내는 들어 올려져서 돌려지고 파괴적이고 전문적인 속도로 떨어졌다. 그는 페어웨이 잔디에 부딪히며 숨이 끊기는 듯한 헐떡임을 토해냈다. 그의 몸은 경련했고 낙법의 충격과 추락의 힘에 완전히 무력화되었다. 이어진 정적은 절대적이었다. 유소령은 그 위에 서 있었고 호흡은 변함없었으며 시선은 백 회장에게 고정되어 있었다. 그녀는 주먹을 휘두르지 않았지만 위협을 완전히 무력화시켰다. 정비 창고 근처 숨은 장소에서 노련한 골프장 관리자 강 씨는 등골이 서늘해지는 공포를 느꼈다. 그는 싸움과 성난 임원들을 많이 보았지만 이런 광경은 본 적이 없었다. 그 동작의 냉정하고 정확한 완성도는 전문적이었고 군 수준이었다. 그는 그녀의 손을 바라보다가 그걸 보았다. 특징적인 계급 반지, 삼지창과 날개의 섬세한 음각, UDT. 그는 소문을 알았다. 전개부대 최고, 가장 위험한 자들. 그의 손은 심하게 떨리며 주머니로 들어가 휴대전화 카메라를 켰다.
이젠 단순한 사업 문제가 아니었다. 생사 문제였고 그가 유일한 목격자이자 진실을 녹화하는 사람이었다. 백 회장의 얼굴은 충격과 굴욕으로 핏빛이 되었다. 그의 목소리는 거친 절규였다. 미친년, 넌 그를 부셨어. 돌, 저 여자를 잡아. 두 번째 경호원은 머뭇거렸다. 두려움이 마침내 충성심을 가로막았다. 백은 값비싼 전화기에서 비명을 질렀다. 백이다. 6명, 아니 7명을 16번 홀로 당장 보내라. 2배 봉급이라고 전해. 어서 와. 이 여자를 산산이 찢어서 끌어내려. 긴장은 더욱 조여졌다. 싸움은 끝났지만 전쟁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유소령은 코스 입구를 바라보며 시계를 들여다보듯 알았다. 그의 시간은 지금 막 카운트다운을 시작했다. 그녀는 체제에 혼자 맞서고 있었고 역전하기 힘든 불리함이 곧 시작될 참이었다. 공기는 불안과 두려움으로 짙게 가라앉았다. 유소령은 코스 입구를 주시하며 백 회장이 부른 지원 인력의 도착에 대비했다. 마침내 검은 SUV 여러 대가 타이어를 비명 지르게 하며 멈췄다. 문이 열리자 7명의 거대한 사내들이 쏟아져 나왔다. 그들의 얼굴에는 노골적인 공격성과 오만이 뒤섞여 있었고 이곳이 고급 골프장이라는 사실 따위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다. 저 여자다. 곰을 부셔버린 미친년. 백 회장이 손가락으로 유소령을 가리키며 비명을 질렀다. 7명의 사내가 퍼져나가며 그녀를 둘러쌌다. 수적으로 완전히 불리했고 고립되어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몸은 단 한 점의 동요도 보이지 않았다. 유소령은 천천히 숨을 들이쉬며 어깨를 내렸다. 그리고 낮고 압축된 방어 자세로 몸을 낮췄다. 그녀의 몸은 공포에 떨고 있는 대호와 최 씨를 완벽히 가려냈다. 불균형한 싸움은 소음과 아드레날린의 폭발 속에 시작됐다. 처음 두 명이 동시에 돌진했다. 여자 하나쯤은 손쉽게 제압할 수 있다는 확신에 찬 움직임이었다. 그러나 유소령은 싸움꾼처럼이 아니라 자연의 힘처럼 움직였다. 유연하고 정확하게. 첫 번째 남자의 거친 스윙 아래로 몸을 낮추며 그녀는 단단히 조준된 한 손으로 명치를 찔렀다. 숨이 막히는 소리가 터졌다. 남자가 접히듯 주저앉자 그녀는 회전하며 두 번째 공격자의 어설픈 팔걸이를 팔뚝으로 막아냈다. 훈련이 몸을 지배했다. 이것은 근접전투 식쇼시. 빠르고 잔혹하며 절대적으로 효율적인 기술이었다. 모든 움직임은 살아남기와 제압을 위한 선택이었다. 세 번째 남자의 팔을 붙잡고 빠른 관절 꺾기로 제압한 뒤 그의 몸을 네 번째 남자의 진행 방향으로 밀어 넣었다. 쾅! 퍽! 두 사내는 충돌하며 쓰러졌다. 다섯 번째의 발차기를 피하는 순간 옆구리로 날카로운 통증이 스쳤다. 그녀는 옆구리에 스치듯 강한 충격을 받았다. 단 1초 시야가 좁아지고 아드레날린의 혼탁이 그녀를 덮쳤다. 그때 그녀는 들었다. 귀로가 아니라 머리 깊숙이 새겨진 기억 속에서 수년 전 혹독한 훈련 중 울려 퍼졌던 UDT 교관의 거친 목소리. 중심을 잡아라, 집중해라, 끝내라, 임무를 지켜라, 소령. 통증도 의심도 사라졌다. 남은 것은 얼음 같은 평정뿐이었다. 그녀의 임무는 보호였고 실패는 없었다. 유 소령은 다섯 번째 남자의 다리를 쓸어 넘어뜨리고 여섯 번째에게는 목의 연한 부위를 정밀하게 찔러 넣었다. 숨을 멎게 하지만 영구적인 손상은 남기지 않는 전문적인 제압 기술이었다. 마지막 두 명은 멈칫했다. 그들의 허세가 산산조각났다. 유 소령은 거친 숨을 몰아쉬며 이마에 땀방울이 맺혔지만 눈빛은 여전히 흔들림이 없었다. 그린 위에는 이미 쓰러진 7명의 사내들이 널브러져 있었다. 그 짧은 승리의 순간 진짜 적이 도착했다. 삐요! 날카로운 사이렌이 고요한 코스를 찢었다. 붉은빛과 푸른빛이 번쩍이며 두 대의 순찰차가 페어웨이를 가로질러 달려왔다. 잘 다듬어진 잔디가 타이어 밑에서 지식여졌다. 선두 차량에서 내린 이는 누구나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인물, 이 지역 경찰서장 박 서장이었다. 그리고 그는 백 회장의 오랜 친구로 유명했다. 박 서장의 시선은 공포에 질린 민간인 가족이나 부상당한 캐디, 수민에게 향하지 않았다. 그는 곧장 백 회장에게 걸어갔다. 백의 얼굴은 여전히 창백했지만 이미 분노와 억울함을 가장한 연기로 바뀌어 있었다. 서장님, 잘 오셨습니다. 백이 소리를 질렀다. 저 여자가 제 직원을 공격했습니다. 전직 군인입니다. 미친 사람처럼 나타나 제 합법적인 직원을 폭행했어요. 지금 당장 체포하세요. 박 서장은 신음하며 쓰러진 일곱 남자들을 한번 훑어본 뒤 다시 차분하고 단정한 유 소령에게 시선을 옮겼다. 그는 단 한마디의 질문도 하지 않았고 현장을 조사하지도 목격자에게 말을 걸지도 않았다. 그저 짧고 결정적인 고개 끄덕임으로 끝냈다. 그는 백 회장의 거짓된 이야기를 즉시 받아들였다. 체제가 도착했다. 그리고 그것은 철저히 악의 편에 서 있었다.
유소령의 승리는 30초도 가지 않았다. 그녀는 싸움에서 이겼지만 전투에서는 완전히 패배했다. 두 대의 순찰차가 이제 정의를 가로막는 장벽이 되었고 박 서장은 그 문지기였다. 그는 신음하는 행동대원들과 겁에 질린 캐디는 쳐다보지도 않았다. 오직 유소령만을 향해 냉정하고 권위적인 목소리로 말했다. 무차별 폭행 혐의로 체포합니다. 즉시 협조하십시오. 박 서장은 대답을 기다리지도 않았다. 백 회장의 구겨진 몸을 가리키며 무심하게 골프장을 훑었다. 이 골프장 CCTV는 오늘 오전부터 꺼져 있습니다. 목격자는 아무도 없고 피해자와 직원들의 명확한 진술이 있습니다. 전직 군인인 당신이 공공장소에서 폭력을 행사한 명백한 가해자입니다. 그의 말은 한낮의 뜨거운 공기 속에서 숨 막히는 불의로 변했다. 그는 시스템이 받아들이기 쉽게 완벽하고 단순한 거짓말을 만들어냈다. 유소령은 미동도 하지 않았다. 눈빛이 박 서장을 정확히 꿰뚫고 있었다. 남아있던 몇몇 골퍼들이 그녀를 흘끗 바라보다가 곧 시선을 내렸다. 잠시라도 눈을 마주쳤다간 자신에게 불똥이 튈까 두려웠다. 클럽하우스 창문 뒤에서 골프장 매니저 강 실장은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들고 있었다. 그의 카메라엔 모든 진실이 담기고 있었다. 이 군 전체에서 유일한 진짜 증거. 하지만 손바닥은 식은땀으로 젖어 있었다. 이 영상을 공개하면 백 회장의 범죄를 폭로할 수 있다. 하지만 동시에 백 회장의 권력도 건드리게 된다. 그는 직장을 잃을 것이고 재산을 잃을 것이며 가족이 표적이 될 것이다. 양심은 비명을 질렀지만 부패한 지역 사회에서 길러진 생존 본능이 그를 붙잡았다. 그는 이 골프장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있었지만 세상에서 가장 무력한 인간이었다. 두 명의 경찰이 유소령에게 다가왔다. 그들의 얼굴엔 갈등이 스쳤지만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다. 한 명이 손을 뻗어 그녀의 팔을 잡으려 했다. 유소령은 저항하지 않았다. 하지만 물러서지도 않았다. 그녀의 자세는 바위처럼 단단히 뿌리내린 듯했다. 그리고 그녀의 목소리가 차갑게 가라앉은 강철의 울림으로 박 서장의 권위를 가르는 칼날처럼 터져나왔다. 내 몸은 잡을 수 있겠죠. 그녀는 경찰 너머로 박 서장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하지만 내 선서는 빼앗을 수 없습니다. 그 순간 두 경찰의 손이 멈췄다. 그녀의 말에 잠시나마 그들도 숨을 삼켰다. 나는 UDT 특수부대 소령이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자랑이 아니라 조용하고 엄숙한 영원한 사명의 선언이었다. 나는 약자를 지키겠다는 임무에서 은퇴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나의 마지막 명령입니다. 그 확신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공간 전체를 짓누르는 무게로 느껴졌다. 그녀는 지금 박 서장에게만 말하는 게 아니었다. 그녀의 말은 이 부패한 체계의 영혼 자체를 향하고 있었다. 그때였다. 그 팽팽한 긴장을 깨뜨리는 작고 떨리는 목소리가 들려왔다. 그분은 우리를 구했어요. 대호였다. 깨진 골프공의 주인, 울던 그 소년이 할아버지의 손아귀를 뿌리치며 앞으로 나왔다. 얼굴엔 눈물과 흙이 뒤섞여 있었지만 몸 전체가 떨리는 용기로 빛났다. 저 사람들이 거짓말했어요. 백 회장이 제 공을 부셨고 할아버지를 울렸어요. 그분은 그만두라고 한 것뿐이에요. 작고 단순한 진실이 가장 약한 존재의 입에서 터져나왔다. 그 말은 거대한 거짓 속에서 타오르는 작지만 꺼지지 않는 불꽃이었다. 박 서장의 표정이 처음으로 흔들렸다. 게임의 판이 바뀌고 있었다. 소년 대호의 작고 거친 외침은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을 얼어붙게 만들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완벽히 침착하고 untouchable 하던 박 서장은 이제 눈빛이 흔들리고 있었다. 그의 시선은 대호와 유소령 사이를 오갔다. 부패는 침묵 속에서 자란다. 그리고 대호가 그 침묵을 깨버렸다. 그것이 바로 균형이 무너진 순간이었다. 클럽하우스 근처 숨어서 상황을 지켜보던 강 실장. 그는 휴대폰 화면을 통해 모든 것을 보고 있었다. 유소령의 단호한 눈빛, 박 서장의 동요, 그리고 작은 소년의 떨리는 용기. 그의 마음속에서 두려움과 양심이 맞붙었다. 직장을 잃고 집을 잃고 가족이 위험해질지도 모른다는 공포. 하지만 그 위에 겹쳐진 건 진실을 배신한 인간으로 살아간다는 수치심이었다. 강 실장은 눈을 질끈 감았다. 거칠게 숨을 내쉬며 결국 앞으로 나섰다. 잠깐 멈춰요. 그의 목소리는 공포와 아드레날린이 뒤섞인 비명처럼 터졌다. 그는 골프장 페어웨이로 달려나왔다. 손이 너무 떨려서 들고 있던 휴대폰을 떨어뜨릴 뻔했다. 두 명의 경찰을 지나쳐 유소령 옆에 섰다. 다 찍었습니다. 진실은 여기에 있어요.
박 서장의 얼굴이 순식간에 하얗게 질렸다. 백 회장은 입을 벌린 채 말을 잃었다. 강 실장의 손끝이 재생을 눌렀다. 스피커를 타고 흘러나온 소리는 잔인할 만큼 명확했다. 백 회장의 비웃음. 골프채가 공을 부수는 쾅 하는 소리. 그리고 이어지는 오만한 목소리. 이 군에선 경찰서장도 내 밥이지. 거짓이 폭로되는 순간이었다. 그 한마디가 세상을 뒤집었다. 박 서장은 휘청거렸다. 그의 권위라는 이름의 탑이 무너져 내렸다. 두 경찰의 얼굴엔 충격과 역겨움이 동시에 번졌다. 이제 선택의 여지는 없었다. 증거가 명령하고 있었다. 박 서장은 굳은 표정으로 수갑을 꺼냈다. 그는 유소령과 휴대폰을 번갈아 보며 깊게 숨을 내쉬었다. 그리고 마침내 진짜 법을 집행했다. 백 회장. 그의 목소리는 더 이상 권위도 위엄도 없었다. 오직 패배와 자책만이 남아 있었다. 폭행, 공공기물 파손, 그리고 경찰 수사 방해 혐의로 체포합니다. 백 회장은 날뛰며 고함을 질렀다. 하지만 이제 경찰들은 두려움이 아니라 속죄심으로 움직였다. 그들은 그를 신속하게 제압하고 수갑을 채웠다. 백 회장이 끌려가는 순간 골프장은 마치 오랜 숨을 내쉬듯 고요하게 숨을 돌렸다. 박 서장은 얼굴에 깊은 주름을 새긴 채 캐디 수민에게 다가갔다. 그는 직접 캐디백을 내려놓고 조용히 머리를 숙였다. 의무를 버려 미안하다. 그의 사과는 짧았지만 진심이었다. 그는 부하들에게 명령했다. 현장을 보존하고 부상자와 증거를 모두 사실대로 기록해라. 이후 박 서장은 유소령 앞으로 다가왔다. 마치 훈련병처럼 정면에 서서 모자를 벗었다. 유소령님, 그는 깊게 허리를 숙였다. 저는 길을 잃었습니다. 오늘 당신이 제게 의무의 의미를 다시 가르쳐 주셨습니다. 유소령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눈빛엔 오만도 승리감도 없었다. 오직 조용한 책임의 무게만이 있었다. 그녀는 대호와 최 노인에게 다가갔다. 대호는 더 이상 울지 않았다. 그의 눈에는 존경과 경이로움이 반짝였다. 유소령은 젖은 잔디 위에 무릎을 꿇었다. 그녀의 시선이 대호의 눈높이와 닿았다. 그녀는 설교하지 않았다. 조용히 왼손 약지에 UDT 반지를 빼내어 대호의 작은 손에 쥐어주었다. 그 차가운 금속에는 침묵 속의 역사가 묻어 있었다.
강해지는 게 전부가 아니야, 대호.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럽지만 단단했다. 모두가 침묵을 택할 때 용기를 택하는 것, 그게 진짜 힘이야. 대호는 손바닥 위에 반지를 바라봤다. 그것은 단순한 금속이 아니라 자신의 가능성을 비추는 거울처럼 빛났다. 그날 이후 백 회장의 몰락은 순식간이었다. 강 실장이 올린 영상은 몇 시간 만에 전국으로 퍼졌다. 뉴스 서버가 다운될 정도로 분노가 폭발했다. 여론은 단호했고 백 회장의 법적 몰락은 피할 수 없었다. 박 서장은 사임했다. 그러나 그는 마지막으로 연방 수사에 협조하며 이 지역 사법 체계의 썩은 뿌리를 드러내는 데 전력을 다했다. 유소령은 조용히 민간인으로 돌아갔다. 하지만 그녀의 임무는 끝나지 않았다. 내레이터의 목소리. 그녀의 이야기는 이제 전설이 되었다. 한 사람의 굽히지 않는 신념이 세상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증명하는 증언으로. UDT 소령의 마지막 명령, 약자를 지켜라. 그 명령은 이제 골프장을 넘어 전파를 타고 그리고 한 소년의 손 안에서 계속 살아 있었다.